오늘 신년 새해에도 우리 귀한 성도들 가정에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듭난 성도는요, 어떻게 하면 말씀대로 살 것인가, 이것을 고민해야 되는데, 실제로 우리는 삶 속에서 보면 어떻게 하면 나의 뜻을 이루며 살까, 이것이 고민거리가 되어서 문제지요. 인간관계 속에도 성도는 누가 먼저인가, 누가 더 큰가, 또 누가 더 높은가, 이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어떻게 하면 사랑할 수 있을까, 이것이 고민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공생애 동안 그것만을 위해서 사셨습니다. 결국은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살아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승천하셨기 때문에, 새 계명을 주시고 승천하셨기 때문에 이 말씀이 우리에게는 계명이 되고 또 우리에게는 항상 부담이 되는 거지요. 하나님은 한 번도 네 자신을 위해서 살아라 그렇게 하시면서 우리에게 존재 이유를 가르쳐 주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 자체가 자기 자신을 위해서 존재하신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타락한 채 뒹굴고 죄 많고 욕심 많은 인간들을 구속하시기 위해서 늘 일해 오셨습니다. 결정적으로 인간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뿐인 아들을 내어주시면서 최고의 본을 보이셨지요. 이 땅에 오신 우리 예수님도 자신을 위해서는 단 1초도 사시지 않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피곤한 몸을 이끄시고 피곤한 몸을 이끄시고 구속사역을 위해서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가셨습니다. 이런 사랑을 받고 구원 얻은 우리는 당연히 주님을 따라서요, 자기 유익을 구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의 일곱 번째 특징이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는다 이거잖아요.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는다. 자기 유익이라 할 때 자기 자신, 자기 소유, 자기 자기 굉장히 강하죠. 자기 자아, 자애 이런 말들요. 자기 것에 대한 욕심, 이 등을 나타내는 것이 자기라는 말입니다. 여기 구하다라는 말은 제테이, 원어로는요, 제테이입니다.
제테이가 왜 중요하냐면 택함받은 성도가 하나님을 구할 때 제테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마음과 뜻과 성품을 다해서 하나님을 구하는 자세를 여기서는 내 욕심, 자기 것, 이것을 구한다 이 말이죠. 하나님과 상관없이 자기 것을 추구할 때 제테이, 얼마나 강렬하게 구했으면 제테이 이렇게 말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한 번도 너를 추구하며 살아라, 너 자신을 추구하며 살아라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우리의 생각과 정반대가 되죠. 사람은 누구나 본능적으로 자기 유익을 구하며 삽니다. 그런 인간들을 역행하면서, 인간들의 생각을 역행하면서 우리 주님 하신 말씀은 마태복음 22장 39절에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 말씀은요, 자기를 본능적으로 사랑하듯이 이웃도 그렇게 사랑해라, 이런 말씀입니다. 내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게 구약에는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면 됩니다. 그러나 신약에 와서는요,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 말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내가 내 이웃을 사랑하라, 이 말을 했기 때문에 우리 지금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죽기까지 사랑하셨죠. 죽기까지 사랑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네 이웃을 본능적으로 본능적으로 그렇게 사랑하라. 그 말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의 내용인 것입니다. 물론 이 말씀은요, 자기 자신도 사랑해야 사랑할 줄 압니다. 내 자신을 사랑해야 이웃을 사랑할 줄 알죠. 그래서 이웃과 공동체를 생각하면서 자기 자신을 사랑한다. 이것을 이기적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웃을 사랑한다면요, 문제는 지나친 자기 사랑, 자기만의 생각, 자기만의 그 가치관으로 꽉 차인 그 생각, 이게 사랑의 부패한 본성에서 나오는 그 사랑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실한 마음으로 형제를 사랑해 보셨습니까? 내 이웃을요, 내 본능처럼 사랑해 보셨습니까? 이거 정도 되면 목사도 고민이 됩니다. 내 본능처럼 사랑하지 못했거든요. 뭐 이렇게 날아올 때 눈이 뭐 날아올 때 눈이 팍 가리잖아요. 본능이. 이 머리 뭐 날아올 때 머리를 탁 가리잖아요. 본능이 그래요. 본능이. 이 본능처럼 이웃을 사랑했느냐? 이게 정말로 중요한 질문인 것입니다.
자기 유익을 추구하지 않는 사랑에 얼마나 가까운 신앙생활을 해 보셨느냐. 이게 오늘 이 본문 말씀의 핵심 요지입니다. 가령 논쟁에 휘말릴 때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해 보았느냐 이 말이고요. 물자가 넉넉하지 않을 때, 가령 예를 들어서 성탄 선물이 8개밖에 없는데 사람은 20명이 모였을 때, 물자가 넉넉하지 않을 때 양보해 보았느냐, 이걸 묻고 있습니다. 누군가 말하고 싶을 때 네가 하고 싶은 말을 꽉 참고 들을 수 있느냐, 이걸 묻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은요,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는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는요, 이기적인 시대 맞습니다. 모두 암묵적으로 거기에 동의하고 거기에 따라 살고 있습니다. 다들 자기 경력 쌓는 데 바쁘고 남 앞서가기 위해서 애를 쓰고 기를 씁니다. 공공의 이익보다는요, 자기 기쁨을 위해서 시간과 돈을 아낌없이 쓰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평생 따라다니는 것이 자기 사랑입니다. 자기 사랑. 이건 노력하지 않아도 자기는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 오실 날이 가까울수록요, 더욱더 사람들은 이기적인 사랑, 자기 사랑 때문에 똘똘 뭉칠 거다. 우리 주님 그렇게 말씀하셨죠. 디모데후서 3장 2절에 말세의 징조 중에 하나가 자기를 사랑하고 자기를 사랑하며 라는 말씀이라고 지적하고 계십니다. 만약에 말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처럼 사셨다면 우리 중에 아무도 구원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자기를 주장하거나 또 자기를 내세우거나 자기 입장을 생각해서 구원의 길을 가신 적이 없습니다. 자기 주장을 한 번도 펴시지 않고 구원의 길을 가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공로로 인해서 우리는 구원받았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자들조차 다 잠든 겟세마네에서 혼자 깨어서 구원을 위해 애쓴 그리스도, 다 배신하고 떠난 골고다에서 혼자 십자가의 고통 묵묵히 참아내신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하시는, 그래서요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않는 귀한 참사랑을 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참사랑이 우리 이웃을 살릴 수 있고, 이 참사랑이 전도에 대한 밑거름이 되고, 이 사랑이요, 이 사랑이 우리 그리스도의 사랑이 이웃을 살리고 또 우리 교회를 살릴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그 사랑 때문에 내가 구원받았다면, 그 확신과 감사가 아직 내 가슴 속에 남아있다면 나의 시간, 내가 가진 돈을 내 것이라 말하지 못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는 남을 위해서 한번 살아보자. 참 멋있고 숭고한 목표 아닙니까? 남을 위해서 한번 살아봅시다. 우리를 위해서는 다 내주신 우리 주님, 우리에게 이제 그 사랑을, 그 사랑으로 이웃을 먼저 생각하고 살아라. 그를 말씀하시고 도전하고 계신다는 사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직접 체험한 그 사랑, 그 사랑을 우리가 직접 체험했는데 이 사랑 앞장서서 전파하고 이 사랑을 다른 사람에게 실천해 보여야 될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작은 것에서부터 이웃을 먼저 생각하고 작은 것에서부터 먼저 실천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